보사 얼굴이 컸어.
걔 이후 걔.
수육이 다 됐습니다. 짝짝짝.
짝짝짝.
어.
뭐 김치랑은 있어?
네, 네, 다 있어요.
아니 김치랑 집에 많이 있는데.
사랑하는 이영수 연애 축하합니다.
아 그리고 수지 오늘 첫 출근했거든.
아.
출근 축하합니다. 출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거기 앉아요. 한 삼십 분 앉으면 엉덩이 아파.
아, 저희가 다 장기자랑을 했는데 혹시 장기자랑 하실 거 있나요?
없어요. 라이어 당첨. 이 친구 빼고 데킬라를 다 아는 거예요.
제가 만든 룰 하나 있어요. 라이어 빼고는 다 진짜만 말해요.
당연한 거 아니야?
진짜 음식.
음식이래요.
네, 이거.
아 진짜?
배워가는 거야?
아, 알았어, 알았어.
어?
나요, 나야.
안녕하세요.
지용이 친구 동생이 진짜 오십 명 돌파. 요리 좋아하는
수지 씨를 위해서. 나 이거 살래.
어, 나 가질래.
이거 당근마켓 없나? 야, 이, 이 치밀한 새끼 이거 지금 영상 녹화하고 있었어. 지경아, 너 이거 무조건 있어야 돼. 양념 커플 먹방. 너무 잘 먹는데? 야, 이거 주문 안 되냐? 주문?
주문 이거.
<laughs> 삐래. 오, 이거 뭐야? 뭐 누른 거야?
여기.
왜 줌해? <laughs>
야, 희영이 줌했어. 오, 야, 세 배. 어, 부담스러워. 어떻게 했냐?
아, 이거 이거 좀 그래.
오, 희영 이거 봐봐. 줌 되는 거 봐봐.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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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줌.
이거 뭐야?
이랬는데 우리 다 같이 내일 식중독 걸리는 거 아니야?
근데 내가 이 끼는 걸 모르겠어. 안 껴져. 어, 내가 오래 계속 끼고 있었던 거야. 잘 안 와봐서.
거꾸로 한 거 아니야?
아, 이거 이거 맞아? 이거 맞아?
밑에서 정수기를 다 해도 이미 손이 다 지금 입속에 다 묻었는데.
어, 그러네.
아, 내가 집을 잘 안 와봐가지고.
아니, 참고로 지용이네 집 옥상이에요.
아, 지용이 어머니네 집.
캠핑 수요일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아이파이브잖아. 나 라이젠 파이브야. 똑같아 얘랑.
아니, 그래픽카드 입맛에 씨피유 말고.
뭔데요?
그거 기억나요? 우리
어, 나야. 안녕. 지지고야, 미스터 지지고. 지지골장. 안 돼.
어머님이 갖다 주신 과일입니다. 고기 싹쓸이. 어머, 저 가위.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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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줘. 부천에서 제일 높은 쌍둥이 빌딩이에요. 여러분, 리첸시아라고 합니다.
Wow, wow, amazing합니다.
이 친구는 이름이 뭘까요?
네.
이름이 뭐니? 아, 근데 역광인데요? 이쪽으로 오시죠.
어머, 너무 이쁘다.
파릇파릇하고요. 이거 어머님이 직접 키우신 거예요. 자, 다음 친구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이 친구는 뭘까요? 수지야, 도와줘. 이거 로즈마리.
로즈마리.
로즈마리 맞는 것 같아. 아닌가?
맞아요, 맞아요.
상추! 모든 양상추래요.
이거 뭐 매실 아닌가?
이거 약간 드시고 계신 거예요? 이게 뭐예요? 아, 아.
이거 혜영이가 만든 거.
제가 만든 찌른 소고기 볶음입니다, 여러분.
진짜 잘해.
먹어봐.
요리 진짜 좋아요.
진짜 맛있어.
맛이 어떻습니까?
너무 맛있어서 기침을 합니다.
여기 지금 양파랑 당근이랑 등심이랑 청유청도 들어갔어요.
너무 많다.
<laughs> 영혼 없다. 이거 도라르방 같아. 어, 그러게? 그치?
선인장.
여기 수영 커플이에요. 일주일 된 커플이어서.
일주일 됐는데 왜 파, 달달함이 없죠?
큰일 나.
아, 괜찮은데?
가벼워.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여기.
야, 혁경아, 이거 자존심.
아, 내가 내가 이거 내가
우와, 멋있다. 오, 혼자 들었고요. 네, 홍일 씨 혼자 들었어요. 여기 두 명이서 들었고요. 혼자 들었고요. 우와, 여기 굉장히 가벼운 의자를 두 개. 끝.
지용아, 혹시 신문지 있나 좀 봐줄게. 이거 물도 말려야 되고 밑에도 좀. 우리 멋있지?
왜 이렇게 하얘? 근데 어디 김치야? 맛있어.
지용이네 김치.
아.